어?
아?
베시레 이가 피키레
아니야, 넘겨.
메르기타그 마테유미
넘겨.
아니, 영상이 나오고 있잖아.
라케키 하지르 라마그 할로모리
아, 얘가 오늘 우리가 잡을 애야?
르가 에라 두무테 뉴크토르 리호네로 데시토도 가레 아
은신하는데? 아니, 고룡이랑 다를 바가 뭐야, 그럼? 그,
아제모리
카멜레온도 은신을 해줘?
크롬이랑 다를 바가 뭐야? 그러니까, 걔랑 다를 바가 뭐냐고, 도대체.
<laughs> 글쎄, 잡아봐야 알지 않을까.
그러니까 원래 제 귀찮은 게 가시 그거 쏘는 거였잖아, 꼬리.
아,
그랬나? 그냥, 그냥 빨랐던 게 특징이라서.
제작자, 낼 게 없었나?
<laughs>
<laughs> 낼 게,
근데 얘도, 얘 일단 구작 출신이기는 해.
아이디어가 떨어졌네.
네, 안녕하세요. 옥탑방 컴퍼니 지렁입니다.
네, 아무로입니다.
살짜입니다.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나르가쿠소가 희소종.
어
뭐라고? <laughs> 뭐라고요?
나르가 쿠르, 나, 쿠르, 쿠르소, 뭐?
이번에 업
나르가 쿠르가
<laughs>
<laughs>
희소종! 나르가 쿠르가, 지마! 웃지 말라고!
자, 미안. <laughs>
나르가쿠르가 희소종이 업데이트 됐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다들 모여봤어요.
예. 네. 바로 가면 되는 거야?
나 근데 이 맵 처음이야.
아, 그래? 그렇, 그렇겠지?
음, 이 맵 없었던 것 같은데?
어, 이번에 추가된 거니까 이것도.
아,
먼저 갔구나. 나 아직 약 마시고 있었는데.
괜찮아. 두들겨 맞으면 되겠지.
우리들의 영웅! 우리들의 모던의 히어로! 자! 잘 잡고 있어봐!
오케이! 내가 두들겨 패고 있을게!
<laughs>
기다려! 야, 근데, 근데 안 보여.
알았어. 잠깐 기다리라고? 어? 안 보여?
얼른 오세요. 재워놨어요. 나도 잘 거지만.
빨리 가자. 그래. 야, 넌 왜 자?
<laughs> 나도 잘 거지만.
코코넷 내야 돼.
넌 왜 자? 넌 왜 자?
내 맘이야. 달빛에 취해 잘 수 있는 그런 풍류를 즐길 줄 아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야.
달빛에서 너 술밖에 안 먹잖아.
그래.
걸렸다. 어떻게 알았냐?
달빛에 치얼스.
아!
아, 야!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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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내가 잘, 키를 잘못 눌렀어.
<laughs>
키를 잘못 눌렀어.
아!
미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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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미안.
자, 오늘의 히어로 아무로!
진짜, 진짜 키 잘못 눌렀어. <laughs> 야!
야, 우리 뒤에 빠져있자.
아니, 히어로, 히어로는 설이 아니었어?
출동!
아니, 왜 나, 왜
출동!
출동!
내가 가?
야!
출동!
근데 왜 어그로가 나냐?
아싸! 난 여기서 프리 딜을 넣어야지, 그럼.
어, 그럼 너한테 끌리겠지.
아, 아, 잠깐, 나한테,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그래, 너한테 끌리겠지.
<laughs> 자, 우리 지켜보자.
온다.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착하지? 착하지? 고양아!
저의 열심히 하는 저 열정!
지켜보지.
저 리더의 참된 모습!
아, 미안해, 미안해.
근데 왜 우리한테 와!
아싸,
내가, 내가
아, 아파.
아싸, 아싸.
숫돌, 내가 숫돌질을 안 해서 숫돌질 좀 해야 돼.
아!
아!
얘를 어떻게 잡아야 되나? 나르가랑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긴 한데.
어, 큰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음.
패턴도 똑같은 것 같고. 아, 아까 꼬리치기 할 때는 약간 독 같은 거 품고 있는 것 같은데. 연기 피어오르더라.
아, 그래?
음.
그런 게 또 있어?
몰라, 연기 피어오르던데? 꼬리 공격하래.
다시는 성가시키. 꼬리 공격에 주의. 아, 꼬리에서 독가시를 뿜네 저거.
독 걸렸어?
어, 어, 그렇네.
아니, 난 안 걸렸어.
이렇게. 오, 이건 뭐, 이 몸 되냐?
아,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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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커져, 원이.
뭐? 원이 커진다고?
어, 어.
어라! 아짜! 오야.
신기하네.
큰일 났다. 어, 그래서 안 맞았다. <laughs> 나, 아, 공격을 받진 않았는데 데미지는 왜 받았지?
맞았겠지.
어, 그러네. 원이 커지네. 다가가지 못하겠네. 아, 큰일 났다.
아, 저 뭐냐? 저, 저, 저 반응.
서리가 저 안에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laughs> 저 반응 뭐냐? 아, 오, 저 반응 뭐야?
뭐라고?
어.
<laughs>
약간 분수대에서 비 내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얘도 꼬리를 자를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그 전에 죽지만 않으면 자르겠지. 일단 걔를 좀
아,
근데 패턴이 막 엄청나게 어려운 편은 아니어서 금방 잡을 것 같아.
정지를 시키고 싶은데. 안 보여서 나 카운터 치기 힘들어. <laughs> 대금 괜히 들고 왔나?
그러니까 안,
오케이, 카운터.
안 보여서 카운터 치기가 힘드네.
너 어떻게 짜냐?
아, 아파라.
태도한테는 꼬리가 약점이네.
아!
자, 마비 시켜드릴게요.
어디가? 와, 마비다.
마비요.
꼬리다. 꼬리를 노려라.
안다.
꼬리 좀 보자.
꼬리 좀 보자.
으쌰! 했다.
둘, 셋. 어라?
왜 공격 안 해? 어어, 어, 착한 아이네.
어, 포효로 카운터 쳐주네.
호요, 호요니까.
오,
꼬리!
나한테 안 오네.
꼬리!
꺼리, 꺼리.
꼬리!
아, 아,
어.
어, 어, 뭐야, 저, 뭐야, 방금,
미안해.
탑블레이드,
뭐야, 방금?
무식한 말 취소할게.
탑블레이드, 탑블레이드다.
뭐야, 방금? <laughs> 왜 저런 짓을 해?
어.
그거 약간 티가렉스의 전용기 아니야?
아!
아, 그거랑 비슷하네. 너 말대로.
아!
어.
따라! 얘가 구작에 나온 건 알고 있는데 실제로 잡아보는 건 처음이라 나도 무슨 짓을 할지 몰라 나 얘가.
어.
아!
지금, 지금 두꺼비 아래에 있지 않았냐? 왜 마비가 안 걸리냐?
아까 안 걸렸나?
내가 공격했어가지고? 아까 마비 걸, 걸어놨어가지고.
아까 마비 걸렸어? 기절 걸린 거 아니야 아까는?
어. 마비탄이었는데?
근데 마비는, 아 맞다, 마비 걸렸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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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내가 잘 내가 그 착각했다.
그리고 혹시나 해가지고 판을 다시 읽어봤잖아.
기절! 기절! 기절!
어? 야! 너 고양이 아쉽게도 못 공격했다.
아, 쟤 술 먹고 왔어, 저거.
<laughs> 술 먹고 왔어는 뭐야?
이야, 어떻게 저걸, 야, 야, 꼭 한번 이거 영상으로 봐라.
어?
이야, 대단해.
맨날 술 먹고 와!
야, 정확하게,
데미지 판정도 안 들어갔어 아예?
안 들어갔어.
어, 아니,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진짜 일 센티미터. 어, 일 센티미터 차이로 데미지가, 어, 미안.
와. 응? 왜?
어, 아, 화산탄 쐈어.
뭐함? 괜찮아?
아, 됐어. 우리가 안 말았으면 돼. 우리가 말았으면 넌 역적이고.
맞을 각이었는데, 안, 안,
안 맞았잖아.
어.
어, 안 맞으면 됐지, 맞아. 어, 아, 맞아?
어, 용조종이다. 그 아까 저 옆에 벽에 그거 있거든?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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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어.
저 벽에 박으세요. 벽에 박아주실래요?
<laughs> 이게 바로 우마무스메인가?
아이씨.
아이, 됐대요. <laughs>
오케이, 맞췄다.
이게 바로 우마무스메인가?
말 같은 걸 타면서 그런 소리를 해.
아, 저거 못 박았잖아.
아,
그럼 다시 박아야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야! <laughs> 아, 저 헤비보건 진짜.
왜, 누가 뭐 했어?
뭐, 왜, 아이.
그 꼬리를 향해 달려가는데
어. 아, 혹시,
튕겨냈네.
헤비보건이 날, 날 쐈어.
유탄 맞았니? <laughs>
아마도? 그런 것 같은데. 그러니까 터진 거에 당한 게 아니라 그냥 탄에, 탄이 몸을 관통하고 지나가더라.
어, 어. 아, 멋있네.
멋있네.
으악!
야, 그걸,
관통하고도 살아남는 남자.
됐네요.
그걸 내가 맞췄네. 야, 야, 그거 맞히기 힘들거든.
시끄러.
<laughs>
<laughs>
뉴스에 뜨겠다, 야. 총알을 관통하고도 살아남은 사나이.
야, 야, 진짜 이거,
그런 걸로 뉴스에 뜨고 싶지 않아.
나!
와.
좀 더 좋은 걸로 뉴스에 뜨고 싶.
왜 벼락 맞고 살아남은 사람도 됐잖아. 어, 뭐야, 패턴 바뀌나 보네.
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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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왜 조용해졌어?
교관이, 교관이 지랄하는데?
와!
오. 내려찍기 패턴.
어. 어. 조용해졌을 뿐이지 생각보다 별거 아니야.
허!
어, 생각보다 별거 아니야.
생각보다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었어.
하나!
심지어 카운터로 그냥 꼬리 공격했어.
둘! 에, 저, 저, 저.
어?
아!
뭐야. 누군가가 가버리셨는데?
우리들의 영웅이!
아무 일도 없었어.
해가 져버렸네.
너가 조로야?
<laughs> 아무 일도 없었어. <laughs>
너가 빛나는 태양이라도 돼?
빛나는 태양은 뭐야? <laughs>
아, 기 좀 모으게 해줘요.
저거 카운터 치면 무조건 맞을 것 같은데? 카운터 쳐도 맞을 것 같은데.
무적 판정 있지 않을까, 그래도?
오자이.
아니, 그니까, 연타, 연타 판정 같아서. 와! 물약 하나 좀 빨고.
아, 숨었다. 근데 얘 지급 상자에 음폭탄이 있었는데 이거 언제 써야 돼? <laughs>
그러게, 음폭탄을 쓸 타이밍이 없네.
나 음폭탄 많이 안 쓰나?
그러니까 원래도 잘 안 쓰긴 했는데 뭔가 쓸 일이 있으니까 준 거겠지 아무래도?
아니, 꼬리치기 두 번은 너무하잖아.
아무래도 그렇긴 하겠는데
떠라!
굳이 써야 할까? <laughs>
그것도 그래. 굳이 써야 할까?
아 근데 음폭탄 성공시키는 거 한 번은 보고 싶잖아.
굳이?
평생 볼 일 없으니까 이런 때라도 봐야지.
자, 가라! <laughs> 너로 정했다, 아무로!
뭐라고? 아!
왜 맞고 그래?
그대로 맞아버렸어?
<laughs> 대검은 믿음이 안 따고!
어? 너한테 출, 너한테 출격하라 그랬지 맞으라는 말은 안 했다고.
맞았으니까 출격하는 거겠지.
하긴.
갑자기 그렇게 출격시킨다고 나갈 수 있는 게 아니야.
아, 독 걸렸잖아.
쟤!
아! 또 걸렸어!
오다!
언제 걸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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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고의라니까, 저 정도면은?
아! 어, 저, 저, 저.
고의야, 고의, 저 정도면!
우리들의 영웅은 아니라 우리들의 트롤.
일그러진 영웅, 일그러진 영웅.
아, 아!
<laughs> 이거 아니 어...
<laughs> 일그러진 영웅 맞잖아.
네 면목 없습니다.
맞네. 짜그러졌네.
죄송합니다.
나르가쿠르가한테, 어? 찌부당해서 죽었잖아.
제, 죄송합니다.
일그러질만해?
예.
맞아, 맞아, 맞아.
전 한심한 놈이에요.
야, 이런 꼬리 못 자르잖아.
아, 뭔가 부위파괴가 떴네. 뭐 부쉈냐?
아!
몰라, 어디 부셔진지 모양도 안 잡혀.
어! 어! 꼬리만 맞았어! 아! 아, 스트레스 받아.
보자, 어디가 부서졌을까? 머리인가? 머리 같은데? 보통 이럴 땐 머리던데. 아, 아니네. 왼팔이 부서졌네.
날개 부셔진 날개.
어.
날개라 불러야 되냐? 발판이 부셨다 그래야 되나?
왼팔.
둘 다?
<laughs>
왼팔?
<laughs>
왼팔? 왼팔이 맞을라나?
왼발, 알았어.
웬 앞발.
왼쪽 앞, 왼쪽 앞다리.
아, 그래. 그게 있구나. 근데 너무 길어.
근데 뭐든 어때? <laughs>
왔어! 부쉈어! 좋았어. 아까의 실수를 만회했다. 마, 만회했지, 얘들아? <laughs> 인, 인정해줄 거지?
어? 뭐가? 나 못 봤는데?
나도 못 봤어.
<laughs> 아니, 아니, 뭘, 뭘, 뭘 인정해줘야 되는 건데.
얘, 얘들아? 얘들아?
어.
그, 나, 부입하게 하나 했잖아. 인, 인정해줄 거지?
아, 꼬리 부파면 인정.
아, 그거 너가 한 거였어?
아, 꼬리 못 파? 알아, 알았어. 열심히 해볼게.
어.
꼬리 부파 인정.
너희들이 날 인정할 때까지 난 포기하지 않을 거야.
그래.
진짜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이네.
<laughs>
몸 조심하고!
<laughs> 진짜, 진짜 일그러진 영웅이네, 저거.
어? 몸 조심하고, 감기 조심하고.
알았어!
어, 살아 돌아와 해.
감기 조심하세요.
오싸! 경직 하나 먹었다. 두 번 죽고 오니까 잘 되는데 플레이가?
아! 내가 죽을 것 같아, 근데.
절대 안 돼!
아, 괜찮아. 내가 내가 어그로를 끌어줄게.
그래.
야, 서, 설마 섬광탄 맞았는데 설마 죽겠어.
하. 그러니까.
야, 너 또, 너 설마 또!
아야.
어, 아니야. 맞출 수 있어. 맞출 수 있어.
아야, 아, 맞출 수 있어. 맞출 수 있어.
그래, 맞춰야지. 맞!
가자. 아! 못 맞.
야이씨!
우와!
저, 저거 술 먹고 출근했다니까, 진짜?
이야! <laughs>
야, 너, 너, 야, 이거,
야, 저걸 못 맞추네.
이야!
직원,
저 최적의 기회를 못
야!
직원 다시 채용해야 돼.
맞추네.
야! 조금만 더 빨리 쐈어도, 야!
<laughs>
성공이었는데, 그거를 굳이 애 가고 나서 쏘네.
그니까.
직원, 직원 채용합니다. 직원 채용해요. 저놈 해고시킬 겁니다.
<laughs>
너 애한테 뭐 잘못했니?
걔가 술 먹고 출근한 걸 내가, 내가 사장인데 뭘 잘못해!
아이, 저렇게 말을 안 들을래 안 들을 수가 없을 텐데.
뭔가 잘못한 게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뭔가 대우가 안 좋으니까 술 마시고 출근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원래 그랬어?
가정사가, 가정사가 안 좋았나 보지.
아! 저 헤비 보건이 진짜 <laughs> 어떻게 날 맞추는 거야? <laughs>
너 어떻게 있는 거냐?
맞추는 것도 신기하다.
어, 어떻게 맞추는 거야 진짜? 왜 나 왜 맞아?
심지어 에이, 에임이 너한테 고정돼 있지도 않아.
어떻게 맞춘 거야? 왜 내가 맞아 계속?
물론 멀면은 탄이 좀 휘기는 해.
그걸로 맞추는 거라고? 그게 더 대단한데? <laughs> 에이,
아, 저 한 타이밍 늦게 소리치는 거 봐.
그게 더 대단한데.
지쳤다고 지금.
아, 아, 아. 아이! 어, 씨. 그러지 마.
꼬리를 어떻게 잘라야 될까?
안 잘려?
빨리 잘라.
아직 체력은 많이 있는 것 같으니까 자를 기회는 많아.
야, 너 또 경롱차, 너 또 경, 어라?
저 입구 속에서
저 새끼 술 먹고 출근했다니까?
이야, 나,
확실하다니까? 지금
탄
못 맞췄어?
몇 번째야?
그걸 또?
가져올게요.
<laughs> 그걸 또 <laughs>
지금 세 번째거든? 지금 세 번, 야, 야, 저, 씨, 오.
저게 저렇게 안 맞는 기술이 아닐 텐데 분명.
이야, 대단하다.
야, 탈출 확률 몇, 야! 저거 공중, 야!
<laughs> 야, 소리만 들어도
아, 저, 저건 내 거야. 저건 내 거야. 아닌가?
야, 탈,
생생하다.
아니네. 네 거네.
탈, 탈출 확률이 영 퍼센트.
<laughs>
이유는 맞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유는 맞지 않았기 때문이지. 와, 너,
이야, 대단, 대단하다. 그러기도 쉽지 않을 텐데.
진짜 이쯤 되면은 사람이 조종해서 일부러 빗 맞추는 수준이야.
놀라워, 대단해.
저렇게까지 못 맞출 리가 없어, 고양이가.
나 구르, 나 구르고 있는데, 구르고 있는데 고양이 옆에서 구경하네.
아니야, 저 정도면 일, 이 퍼센트야.
저이, 씨.
응?
설마 나한테 오겠어?
아!
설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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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어?
어, 이럴 땐 섬광탄도 안 맞네.
음폭탄을 제대로 던졌다 생각했는데 실패했다.
아, 저럴 때 음폭탄이, 어.
야, 너 설마 너 또 자동 추첨 너, 너 어디야?
그러니까 나, 어, 나도 그 생각을 해서.
저,
뭐야?
야, 캔슬까지 해. 너 좀 똑똑하다. 욕먹을 것 같으니까 캔슬을 하는구나.
<laughs>
이야.
아니, 고양이가 우리의 물량을 가져가고 있어. <laughs>
야, 아니, 쟤 술 먹고 출근했다니까, 저 정도면 진짜로. 아니, 캔, 캔슬이 돼? 캔슬을 할 수 있었어, 저거?
그러게.
몰라, 나 저거 안 써서. <laughs> 아! 체력이!
얼마 없다.
어.
꼬리 안 되겠다, 이거.
아니야, 그, 끝까지 해보자, 끝까지 해보자. 꼬리 자를 수 있어! 나 자를 수 있어!
아!
자, 날 믿어줘, 제발. <laughs> 지금이야! 아!
그래, 해낼 수 있어.
어, 아니야. 꼬리, 꼬리 좀만 더 때리면 자르실 것 같아.
아, 꼬리가 북파가 안 되는데, 씨.
잘릴 것 같아.
어, 북파했다!
있다!
와, 꼬리 잘랐다!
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죽여!
아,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나, 나 이제, 나
아, 일단,
죽여!
이제 괜찮은 거지?
어.
잘 잘랐는데?
살려는 줄게.
에?
다시 잘라! <laughs> 다시 잘랐잖아!
아, 저거, 저거 어떻게 잘라?
<laughs>
저거 어떻게 잘라? 저거 어떻게 잘라? 저거 못 잘라. 저거, 아, 못 잘라.
어, 뭐야.
어, 다행이다.
나이스.
너무 쉽게 끝나네.
와.
극딜했다. 좋았다. 야, 꼬리까지 자르고.
나 일단,
와.
야, 씨, 대단하네.
말라 돌아가서 고양이부터 해고하고, <laughs> 고양이부터, 고양이부터 해고하고 판단하겠습니다.
<laughs> 어, 고양이가 의외로 씬스틸러였네?
아,
아, 마지막 거는 내가 캠프가 있는 바람에 못 보긴 했지만.
저거, 캔슬을 하네. 와, 씨.
이야. 이렇게,
고양이 자동,
아.
어.
아? 아, 엔딩 매치 쳐, 엔딩 매치 쳐.
어, 어, 맘, 맘, 마음껏 쳐.
그래, 이렇게 나,
니 원하는 대로 해.
이렇게 나르가 쿠르가, 나, 나르가 쿠르가, 나르가 쿠르가를 토벌을 하였습니다.
<laughs>
야, 십 초 남았다, 빨리.
쉽다.
네.
쉽다, 쉬워.
구, 팔, 칠.
수고하셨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빠이.